이 문제는 삼각형이 주어져 있는데 알파와 베타라는 각이 지금 다릅니다. 사인 알파와 사인 베타 비가 다르죠. 각이 다르단 말이야. 각이 이렇게 다른 각으로 이등분했어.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했는데 이때 십사하고 칠하고 변이 주어졌죠. 자, 이때 이것의 변의 비가 얼마냐 이렇게 지금 나왔단 말이야. 자, 그럼 이걸 딱 보면은 기억나는 게 있죠. 자, 이거 봅시다. 이거 봅시다. 각이 지금 같아. 각이 이렇게 같이 각의 이등분선을 그었단 말이야. 각의 이등분선을 긋고 이때 변의 길이가 십사와 칠이야. 십사와 칠일 때 그때 이 밑변의 길이의 비는 이거의 비와 같아 있죠. 이 대 일. 그죠? 이 대 일. 이거 중학교 때 공부한 거잖아. 증명까지 하면서 열심히 했죠. 자, 이것도 지금은 결과적으로 구구단처럼 외워놔야 돼. 바로 사용해야 된단 말이야. 알았죠? 자, 이 대 일. 지금 하나하나 도형 공부하면서 중학교 내용들이 계속 나오고 있죠. 그때그때 나온 거 다 외우면은 다 연결됩니다. 알았죠? 자, 공부한 거 다 복원되니까, 되니까. 자, 지금 하나하나 외워나가란 말이야. 됐죠? 자, 이 대 일 된단 말이야. 자, 이거 반드시 구구단처럼 외워놔야 되고, 근데 여기에서 하나 또 알아놔야 될 게 뭐냐면은, 모양이 어떻습니까? 지금 여기 점선으로 꺼놨지? 점선으로 꺼놔서 여기 수선 딱 껐죠. 그죠? 자, 그러면은 이게 지금 수선이죠. 그죠? 그렇다면 이 여기 있는 삼각형 두 개가 있는데 이 두 삼각형의 높이 되죠. 그죠? 높이가 되니까, 높이가 되니까 어떻습니까? 이 두 삼각형의 높이가 같아. 그래서 이 두 삼각형 높이가 같은 삼각형, 이런 얘기가 되죠. 높이가 같은 삼각형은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는 거지. 자, 높이 같은 삼각형. 됐죠? 높이 같은 삼각형은 어떻습니까? 자, 이 높이를 우리 H라 한번 해보자. H. H라 하면은 이거 하나 넓이가 에스 원, 이거 에스 투라 한번 해보자. 에스 원은 이분의 일 뭡니까? 밑변이 지금 요거는 이, 이, B다, B. 이의 B. 얼마인지 모르지만 이걸 하자. 그러면 높이는 H죠. 그럼 에스 투는 어떻게 되니? 이분의 일하고 일의 비를 가진 길이하고 높이 H지. 그럼 이 비를 구하면은 같은 거니까 없어진다 이 말이야. 그럼 결국 어떻습니까? 넓이의 비는 넓이의 비는, 자, 넓이의 비죠. 넓이의 비는 밑변의 길이의 비와 같단 말이야. 자, 어떨 때 높이가 같은, 높이가 같은 삼각형. 아주 중요한 내용이죠. 자, 각이 같은 각의 이등분선을 그었을 때 이 두 변의 길이의 비와 같아. 이것과 높이가 같은 삼각형에서 에서 넓이의 비는, 그죠? 에스 원 대 에스 투라는 넓이의 비는 어떻게 됩니까? 이 대 일 해서 이 대 일이 뭡니까? 밑변의 길이의 비와 같단 말이야. 자, 이런 중요한 내용이 이 안에 포함되어 있다는 거, 이거 반드시 구단처럼 알아야 된다. 됐죠? 자, 이거 반드시 알아놔야 된다. 자, 그런 내용을 여기서 한번 보자 이 말이지. 됐죠? 자, 그럼 이걸, 이걸 이렇게 한번 볼까? 자, 이걸 이렇게 한번 보자. 사인, 사인 함수 우리 배운 걸로 한번 설명해 볼까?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에스 원은 어떻게 되니? 에스 원은. 에스 원은 이렇게 되겠죠. 자, 에스 원은 요 길이를 뭐로 할까? 요 길이를. 요 길이를 지금 A로 할까? 이쪽처럼 똑같이 요 A로 한번 해볼까? 자, 이분의 일하고 A 됐죠. 그죠? A 곱하기 뭡니까? A 곱하기 십사 되지. A 곱하기 십사하고 사인 세타 이렇게 되잖아. 앞에서 배운 공식을 이용하면은, 그럼 에스 투는, 에스 투는 이분의 일 곱하기 역시 A하고 칠하고 사인 세타 이렇게 되죠. 자, 그러니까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없어지고 A, A 없어지고 사인 세타, 사인 없어지지. 그러니까 십사, 칠 하니까 어떻게 되니? 요거는 B가 어떻게 돼? 이 대 일 되죠. 그죠? 자, B가 어떻게 돼? 이렇게 되잖아. 됐죠? 에스 원이 이가 되고 에스 투가 일이 된다 이 말이야. 넓이가. 넓이가 두 배 된다 이 말이지. 그것은 결국 어떻게 됩니까? 밑변의 길이와 비가 같다는 것 나오죠. 그죠? 자, 이렇게도 이것도 하나의 증명이 될 수 있죠. 그죠? 자, 이렇게 할 수 있다 이 말이야. 됐죠? 자, 이렇게 계산으로도 표시할 수 있다는 거. 자, 이 내용을 잘 기억해 놓자 이 말이야. 자, 그러면 여기서는 어떻습니까? 여기서는 분명히 각이 이제 다르다 이 말이야. 자, 각이 다르지만, 각이 다르지만 어때? 높이가 같은 삼각형은 맞죠. 그죠? 넓이는, 어, 넓이란다. <clears throat> 각은 다르지만 높이가 같은 삼각형은 분명히 맞지. 근데 높이가 같은 삼각형이니까 이거의 길이의 비는 이 에스 원, 에스 투라는 넓이의 비와 같다는 걸 알 수 있죠. 자, 여기서 충분히 설명했지, 그죠? 자, 그래서 여기 지금 길이의 비를 구하라 했지. 길이의 비를 구하라 했으면은 뭘 구하면 되니? 넓이의 비를 구하면 된다 이 말이야. 넓이의 비는 왜 구할 수 있니? 사인 알파, 사인 베타가 구워, 주어졌잖아. 주어지고 길이가 주어졌잖아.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그걸로 할 수 있다 이 말이야. 됐습니까? 자, 그럼 봅시다. 자, 엑스, 와이 하려고 하는데 넓이를 구해본다. 자, 그럼 X와 관련되는 게 뭡니까? X와 관련되는 게 에스 원이지. 에스 원하고 에스 투 이 관계를 보자 이 말이야. 자, 에스 투는 어떻게 됩니까? 에스 투는 에스 투는 이분의 일하고 맞죠? 이분의 일하고 A하고 칠이지. 칠하고 사인 베타 이렇게 되잖아. 그렇죠? 자, 이렇게 되고 에스 원은 이분의 일하고 A하고 에스 원은 십사죠. 그죠? 십사하고 사인 알파 이렇게 되잖아. 자, 이게 우리 에스 원 구하는 공식, 에스 투 구하는 공식 됐죠. 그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없어지고 A, A 없어지지. 칠, 이 하니까 이 남죠. 근데 이게 뭡니까? 사인 베타가 어떻게 돼? 여기 지금 자 나오지. 사인 베타는 삼 사인 알파 이렇게 되잖아. 사인 베타는 삼 사인 알파라는 관계가 나오죠. 그럼 사인 베타 이게 삼 사인 알파단 말이야. 됐죠? 그럼 사인 알파는 역시 같이. 그래, 이어 남는 건 뭡니까? 삼이지, 삼. 위에 남는 거는 삼이고 밑에 남는 건 이죠. 자, 그래서 에스 원 대 에스 투의 비는 이분의 삼이다 이 말이야. 자, 삼 대 이다 이 말이지. 에스 투 대 에스 원은 에스 투 대 에스 원은 삼 대 이다 이 말이야. 삼 대 이다 이 말이야. 그렇죠? 자, 그러, 그러면은 삼 대 이면은 길이의 비도 삼, 이 대 이 돼 있죠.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이게 x가 이고 y가 삼 대에서 x분의 y는 이분의 삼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이 말이야. 그래서 x, y 값은 이분의 삼이다 이렇게 답이 나오는 거죠. 됐죠? 자, 이렇게 이 내용이 중요한 내용이라는 거. 구구단처럼 이제 바로 입력되어 있어야 되죠. 자, 이 사각형 봅시다. 모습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면은 A, B, C, D 돼 있죠. 자, A, B, C, D 돼 있는데 여기 대각선을 그었어. 대각선을 그었을 때 넓이가 하나, 둘, 셋, 네 개로 삼각형이 나오죠. 네 개의 삼각형이 나온단 말이야. 네 개의 삼각형이 나오는데 요때 또 이거 길이를 x라고 이 길이를 y라고 하고 이 길이를 q, p라 했는데 이 전체 피큐의 합은 a로 두고 이 전체 길이를 또 x 플러스 y 합한 이 전체 길이를 b로 둔다 이 말이지. 됐죠? 자, 이렇게 두고 요 각을 세타라 한다면은 막꼭지 각이니까 이 세타고 이거는 파이 마이너스 세타겠지? 이것도 역시 파이 마이너스 세타겠지? 이렇게 각이 구성된다. 됐죠? 충분히 이해되죠? 자, 이렇게 됐을 때 궁극적인 것은 이거죠. 이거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는 이분의 일하고 이거 대각선의 길이 두 개, 대각선의 길이 두 개를 곱하고 또 사인 세타, 사인 세타를 곱하면은 사각형의 넓이 된다 이 말이야. 알았습니까? 또 그리고 두 대각선의 길이를 곱하고 사인 이 각 대신에 이 각을 사용해도 마찬가지다 이 말이지. 물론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 하면은 내나 사인 세타 같죠, 그죠? 자, 그런 의미다 이 말이지. 자, 이 각을 이용하든 이 각을 이용하든 똑같이 된다.
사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자, 외워라 지금. 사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이거 대각선의 길이를 곱하고 어느 각을 사인 세타로 곱해도 된다 이 말이죠. 됐죠? 자, 됐지? 자, 이런 것을 이제 알아야 되는데 이것도 구구단이야. 그냥 구구단처럼 나와야 돼. 알았습니까? 자, 머뭇거리면 안 된다. 자, 이 내용을, 이 내용을 설명해보자 이 말이지. 앞에 배운 내용으로 설명 충분히 할 수 있죠. 자, 전체 사각형 넓이는 네 개의 사각형의 합으로 구성되어 있죠. 근데 각각의 삼각형은 삼각형이지, 삼각형. 삼각형인데 어떻습니까? 두 변과 사이각이 주어져 있지. 자, 그래서 구할 수 있다 이 말이야. 그럼 에스 원은 어떻습니까? 에스 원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 에스 원, 이분의 일 엑스큐지. 엑스큐하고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지. 근데 이거 먼저 보자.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사인 세타와 같죠, 그죠? 자, 이거 정도는 기본적으로 알고 있잖아. 그럼 사인 세타 이렇게 하면 되고 에스 원이지. 에스 투도 역시 어떻게 됩니까? 이분의 일 엑스피지. 엑스피하고 사인 세타죠. 자, 에스 쓰리는 이분의 일 엑스피가 아니고 피와이지. 피와이하고 역시 사인 세타지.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또 이분의 일, 또 에스 포는 Q, 큐와이하고 또 역시 사인 세타지. 그렇죠. 이 네 개를 어떻게 했습니까? 더해랬죠. 자, 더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그러므로 이분의 일하고 사인 세타는 전부 다 공용이지. 자, 그런데 여기에서 어떻게, 어떻게 되니? 전부 다 더하는데 X로 묶어지는 게 있죠. X로 묶어지고 P 플러스 Q 이렇게 되죠. 또, 또 어떻게 됩니까? 또 이거는 Y로 되죠. Y로. Y로 해서 P 플러스 Q로 이렇게 또 묶어지지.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은 이건 어떻게 됩니까? 이분의 일 사인 세타하고 인수분해 되지. P 플러스 Q하고 X 플러스 Y 이렇게 되잖아. 그럼 P 플러스 Q가 X 플러스 Y가 얘기했죠. P 플러스 Q는 A고 엑스와이는 B랬죠. 그러므로 이분의 일 어, A, B 사인 세타라는 이런 공식이 나온다 이 말이야. 자, 다시 한번 이런 사각형은 이분의 일 이거 대각선의 곱 곱하기 사인 세타. 알았죠? 자, 이렇게 하면은 답이 나온다. 이거는 구구단처럼 외워둬야 된다 이 말이지. 됐죠? 자, 그런데 저런 사각형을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어. 자, 여기서는 이 사각형 표현하는 방법 있죠. 표현하는 방법, 이걸 머릿속에 잘 넣어놔야 됩니다. 자, 도형에서 얼마든지 응용할 수 있으니까. 자, 보자. 여기 그럼 A, B, C, D 돼 있다면은 역시 대각선을 그었어. 그럼 이 각을 하나 세타라면 파이 마이너스 세타죠. 요때 이 길이를 A를 한다면 이 길이를 B를 하자.
됐지? 자, 이렇게 됐다. 그런데 여기서는 어떤 방법을 취했냐면은 요 대각선과 같이 평행한 직선을 그어. 요 대각선 있죠, 그죠? 대각선과 평행한 직선을 그으란 말이야. 평행한 직선을 이렇게 그어. 이 평행한 직선을 그었죠, 그죠? 자, 이렇게. 또 그러면 이 대각선, 이 대각선의 평행한 직선을 또 그어. 그었죠, 그죠? 자, 평행한 직선을 그었어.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 전체는 평행사변형 되지, 그죠? 평행사변형 되는데 여기에서 요 딱 끊어진 걸 딱 봐. 여기 여기 평행이고 이거 이거 평행이니까 평행사변형 맞죠? 이거 이것도 역시 평행사변형이고 이것도 평행사변형이고 이것도 평행사변형이야. 자, 이런 도형의 특징을 잘 기억해라 말이야. 됐죠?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이 평행사변형의 대각선 꼴이죠. 대각선. 그죠? 대각선 꼴이잖아. 그렇지? 대각선 꼴이다 말이야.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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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타니까 당연히 세타 되지. 평행사변형 성질에 의해서. 자, 여기 파이 마이너스 세타니까 이 파이 마이너스 세타지. 자, 여기 파이 마이너스 세타니까 요거 파이 마이너스 세타죠. 그죠? 막꼭지가. 요거 세타니까 요거 세타 되지. 자, 이렇게 구성이 된다 이 말이야. 이거 이거 두 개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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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좀 합동이죠, 합동. 그죠? 자, 이런 삼각형이다 이 말이야. 됐죠? 자, 그럼 여기서 한번 보자. 자, 여기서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라면 A, B, C, D잖아. A, B, C, D인데, A, B, C, D인데 특징을 딱 봐. 전체 평행사변형하고 이 A, B, C, D하고 어떤 관계야? 전부 다 반반이잖아. 반반, 반반. 그죠? 자, 그러니까 이 사각형의 넓이는 전체 평행사변형의 반이다 말이야. 반. 알았죠? 반이니까 우리 이렇게 해볼 수 있나 없나? 반이니까 요 봐. 대각선을 쫙 끄면은 딱 반이 딱 되잖아. 요렇게. 요렇게. 그죠? 요렇게 대각선을 쫙 그어봐. 대각선을 쫙 그으면은 반 딱 되죠? 반 딱 되잖아. 그죠? 대각선이 반을 딱 짜기, 짜기니까. 그러면 이거의 넓이가, 이 삼각형의 넓이가 사각형의 넓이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렇죠? 사각형의 넓이 된다 이 말이야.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이분의 일. 그러므로 어떻게 돼? 사각형의 넓이는 바로 이 삼각형의 넓이와 같아 이 말이지. 그럼 삼각형의 두 변의 넓이는 이분의 일 에이비잖아. 그 사이각이 세타지. 그래서 사인 세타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이 말이죠. 됐죠? 자, 이런 내용은 이 도형을 이용하는 것을 기억을 하고 이 공식은 그냥 구단처럼 외워둬야 된다. 됐죠?